안녕하세요, 무스비입니다. 요즘 포켓몬 퀘스트를 즐기고 있는데요. 과금을 하고 싶더라고요. 근데 할지 말지 고민하다가 클리어를 해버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찍는 영상, 무과금으로 포켓몬 퀘스트 즐기기 꿀팁 영상. 닌텐도야, 나 미워하지 마라. 자, 그럼 꿀팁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 꿀팁은 보너스 타입을 적극 활용하자 입니다. 각 스테이지마다 전투력을 올려주는 보너스 타입들이 있는데요. 격투, 불꽃, 풀, 비행, 물, 벌레, 바위, 에스퍼, 전기, 그리고 전설의 땅은 들어갈 수 없지만 여기에서는 뮤츠가 나옵니다. 그렇다면 왜 보너스 타입이 중요하냐? 팀 전투력이 천, 많게는 칠천까지도 오르는 걸 봤어요. 더 오를 수도 있던 것 같던데. 그러니까 타입을 맞춰 꼭 팀을 짜야겠죠? <laughs> 어, 그런데 뽑아도 뽑아도 보너스 타입이 안 나와요. 어떻게 해요 이러면? 여기서 두 번째 꿀팁 들어갑니다. 포켓몬 레시피를 검색해본다. 음, 레시피를 찾아보면 포켓몬의 종류나 그 타입에 따라 정리가 되어 있었어요. 그 확률까지, 나오는 확률까지 레시피가 딱 돼 있더라니까. 밑에 링크를 걸어둘 테니까 한번 확인해봐요. 유용할 거예요. 어? 레시피를 봤는데 들어갈 재료가 없네요. 어떡하죠? 뭘 어떡합니까? 여기서 세 번째 꿀팁 들어갑니다. 꾸미기 굿즈 쿠션을 사자 입니다. 재료 획득량을 늘려주는 쿠션을 먼저 사서 재료 획득량을 늘리는 거죠. 이거는 가능하면 빨리 살수록 좋습니다. 뭐야, 과금을 하라는 거 아니야? 나는 기프트권이 없다고요. 아, 기프트권이 없다. 여기서 마지막 팁, 기프트권을 효율적으로 사용하자 입니다. 과금을 안 하는 우리는 하루에 딸랑 오십 개밖에 못 얻으니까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돼요. 그래서 저는 기프트권으로 굿즈를 사고 가방을 확장하는 정도에만 사용하고 있어요. 즉, 기프트권으로만 얻을 수 있는 것에만 투자한다는 거죠. 나머지는 시간이나 노가다로 해결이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하고 있어요. 자, 그럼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러니 우리는 기프트권을 모아 굿즈를 사고 재료를 모아 원하는 포켓몬을 얻어 즐겁게 <laughs> 게임을 즐기면 됩니다. <laughs> 그냥 즐겁게 하면 돼요. 이상 지금까지 무스비였습니다. 끝.
음. 아, 모자라지. 내일 사야겠다. 자, 여기까지.